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의 아티스트 순위에서 남자 솔로 1위에 오르며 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지난 7월 10일 기준 멜론 차트 아티스트 순위에서 음원 7.4, 팬 증가율 4.4, 좋아요 5.9, 포토 5.2, 비디오 6을 기록해서 남자 솔로 1위를 차지했는데요. 누적 팬수는 85,320명을 기록했습니다. 멜론 차트 아티스트 순위는 전일 0시부터 오후 11시 59분까지 음원, 팬 증가수, 좋아요, 포토, 비디오 등 항목별로 집계해 선정하는데요. 음원 점수는 곱하기 4, 팬 증가수 점수는 곱하기 2를 해 최종 점수가 높은 순으로 아티스트 순위를 결정합니다. 음원, 팬 증가수, 좋아요, 포토, 비디오를 각각 10점 만점으로 표준 점수로 환산합니다. 한편 임영웅 씨는 멜론 차트 성인가요, 일간 차트, 주간 차트, 월간 차트 톱10을 싹쓸이해오며 남다른 존재감을 빛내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가온 차트, 다운로드 차트 상반기 1위에 오르는 듯 차트의 남자로서 존재감을 빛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명품 보컬 임영웅 씨가 부른 날 울린 당신 영상이 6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12월 임영웅 씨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 게재된 임영웅 날 울린 당신 사랑의 콜센터 영상이 지난 7월 12일 600만 뷰를 넘어섰는데요. 영상에는 임영웅 씨가 지난해 방송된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3라운드에서 날 울린 당신을 열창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날 블루컬러의 화려한 의상을 입고 등장한 임영웅 씨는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짙은 감정 표현으로 노래를 소화해 보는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스튜디오에서 지켜보던 UV 외 많은 출연자들이 임영웅 씨의 가창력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가창력에는 그 누구도 입을 다물 수 없죠. 또한 임영웅 씨의 27초 노래 연습 영상이 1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임영웅 씨가 지난해 2월 23일 임영웅 쇼츠 채널에 공개한 임영웅 1년 전 연습실 영상 울면서 후회하네가 지난 10일 조회수 100만 뷰를 달성했습니다. 영상에는 임영웅 씨가 주현미 씨의 울면서 후회하네를 연습하는 모습이 담겨있는데요. 임영웅 씨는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곡의 분위기를 한껏 살렸습니다. 연습 영상이지만 실제 무대 못지않은 정성과 노력이 엿보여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임영웅 씨는 표정부터 제스처까지 실제 무대 같은 느낌을 연출하며 실전에 대비했습니다. 지금의 감성장인 임영웅 씨를 만든 건 역시 부단한 노력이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노래보다 노력이 더 감동적인 27초의 영상입니다. 임영웅 씨의 정성과 노력은 그 어떤 아티스트도 절대 못 따라갈 것 같아요. 팬들은 연습도 실전처럼 영웅님 노력에 큰 열매를 맺게 되어 얼마나 좋은지요. 명불허전 임영웅, 멋진 무대가 이렇게 열심히 연습해서 나왔네요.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을 보니 눈물이 주룩주룩. 그 어려운 경험에 중압감도 극복했던 비결은 결국 피나는 연습이었음을 언제나 실전처럼 최선을 다하는 모습 파이팅 등 뜨거운 반응을 자아냈습니다. 임영웅 씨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게시물은 연일 신기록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임영웅은 현재 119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 중인데요. 이 채널에는 일상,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게시물이 업로드되는데요. 570여 개의 영상을 보유 중인 해당 채널은 1000만 뷰가 넘는 영상이 무려 14개입니다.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PN스타 트로피 획득을 위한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팬앤스타 트로트 남자 부문에서 7월 2주차 1위를 차지하며 29주 연속 1위에 올랐는데요. 임영웅 씨는 지난 5일 낮 12시부터 12일 낮 12시까지 진행된 팬앤스타 투표에서 2244만 5706표를 획득하며 압도적인 차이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30주 연속 1위를 눈앞에 두고 있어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30주 연속 1위 달성 시에는 20주 연속 1위 특전에 더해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임영웅 씨는 29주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을 달성한 데다 2위와는 큰 격차를 유지하고 있는 만큼 다음 30주 차에도 연속 1위를 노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임영웅 씨는 트로픽 위클리 투표 남성 가수 부분에서 7월 2주차 1위를 거머쥐며 또 하나의 1위 기록을 추가했는데요. 임영웅 씨는 트로트스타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지난 7월 5일부터 7월 11일까지 진행된 7월 2주차 위클리 투표에서 95만 9,030표를 획득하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7월 1주차에 이어 2주 연속 1위 기록입니다. 트로픽은 월간 4주간 1위 시 서울 광화문, 명동, 서대문 5개 전광판 중 한 곳에 광고가 진행되는데요. 임영웅 씨는 앞서 6월에 4주 연속 1위를 차지해 특전을 획득했습니다. 한편 임영웅 씨가 보양식 살뜰하게 챙겨주고 싶은 스타 1위로 뽑혔는데요. 투표 웹서비스 마이원픽은 지난달 28일부터 7월 11일까지 진행된 투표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보양식 살뜰하게 챙겨주고 싶은 스타는? 이라는 주제로 투표한 결과 임영웅이 107만 922표라는 압도적인 득표수로 1위를 올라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마이원픽 투표에서 매주 1위를 차지한 임영웅 씨는 이번 투표에도 어마어마한 득표수 차이로 임영웅 씨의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케 했습니다. 지난번 투표 주제인 사극 드라마에 출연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스타 투표에서도 임영웅 씨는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너무 열심히 하니까 보양식을 이렇게 챙겨주고 싶은 거죠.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새로운 유튜브 채널 임영웅 쇼츠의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지난 12일 임영웅 씨는 임영웅 쇼트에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영웅씨의 애착 가방이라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해당 영상에서 임영웅 씨는 애착 가방을 메고 무대 위에서 1000개의 바람이 되어를 부르며 리허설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공개된 지 3시간 만에 조회수 63,937회와 댓글 1360개가 달렸는데요. 팬들은 큰 가방에 뭐가 들었나 궁금하다. 항상 노력하는 히어로 무조건 사랑합니다. 영웅님 가방에 뭐가 들었을까요? 등이라고 궁금해하는 반응을 자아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임영웅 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